그리웠던 모습 그대로 그곳에 있었습니다. 동시에 새로운 활력도 곳곳에 싹트고 있던 코로나 이후 첫 교토. 느린 호흡을 가진 천년고도 교토에서도 3년이라는 시간은 많은 걸 바꿔놨더라고요. 그래서 관광지보다는 로컬들의 그간의 삶의 궤적을 하나하나 따라다녀 봤습니다. 눈도 단풍도 없지만 소박했던 담담했던 2023년 교토의 겨울 소개합니다. 5일 전 급예약, 7번째 교토 여행이 급 시작됐습니다. 이번 여행의 주된 목적 중 하나는요, 달라진 교토 만나기. 짐 찾아서 바로 특급 열차 하루카를 탔습니다. 키티 한정판 열차였어요. 공항에서 1시간 20분 더 달리면 드디어 4년 만에 교토타워와 조우합니다. 코시국 동안 달라진 게 꽤나 많더라고요. 그중 가장 가보고 싶던 요새 가장 핫한 교토 신풍관부터 가봤습니다. 교토 전화국이 100년의 세월을 거치며 다시 태어났대요. 일본 건축가 쿠마 켄고가 전체 디자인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고풍스러운 빨간 아치 속으로 들어가면 작은 중앙 정원이 나옵니다. 목조 건축의 거장답게 자연에 최대한 가까운 모습. 한쪽에는 시애틀 기반 힙쟁이들의 호텔로 알려져 있죠. 에이스 호텔이 입점해 있습니다. 1박에 35만원, 혼자선 에바죠. 대신 1층의 커피숍 에이스 호텔과 단짝인 스텀프타운 가봤습니다. 커피의 성지죠. 포틀랜드에서 온 3대 스페셜티 커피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들이 표방하는 건 East meets West. 일본 느낌 조각보와 목재에다가 따뜻한 조명이 돋보입니다. 커피도 물론 맛있지만 교토 한정 시치미 쿠키는 와 진짜 독특했어요. 매콤한 시치미가 올라가서 단맵 단맵. 교토 최고의 빙수집이죠. 타스키도 있습니다. 사케 된장 빙수가 유명한데요. 기간 한정으로 전 운 좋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1인 1빙이 기본. 잘 익은 술향이 솔솔 나고 튀긴 곡물이 박혀있어 고소했으며 촉촉하고 포슬하고 생각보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된장은 쌀이 많이 들어간 시로미소. 그래서 고소하고 달달한 맛이 납니다. 달지 않은 연유를 먹는 듯 부드러운 식감. 눈꽃 빙수 재질로 가볍게 담아내서 혼자서 진짜 순식간에 뚝딱. 사케 향이 너무 좋아서 국물까지 싹 비웠습니다. 신풍관엔 먹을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교토의 색깔을 제대로 담은 다양한 매장들도 입점해 있거든요. 먼저 도쿄에 이은 일본 내 두 번째 빔즈 재팬입니다. 일본 명장부터 서브컬처까지 빔즈식으로 해석해 파는 가게였어요. 식기나 디퓨저, 소품 등등 탐나는 물건 한가득. 트래블러스 팩토리 교토, 문구 덕후들 눈 돌아갑니다. 나만의 여행 수첩을 만들 수 있는 가게였고요. 세계적인 안경원으로 꼽힌 글로브 스펙스도 있습니다. 너무나 간식만 먹어서 놀란 속 달래러 갔어요. 스티브 잡스가 다녀간 가와미치야 본점, 잡스가 드나들었을 노렌을 밀고 가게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무려 300년 된 일본식 전통 가옥이죠. 할머니 댁 온 듯한 편안함. 교토 올 때마다 들렀다는 소바집인데 명성에 비해서 매우 소박한 가정집 같습니다. 소바 마키가 제일 유명하다지만 꽤 쌀쌀하니까 따뜻한 걸로 주문. 교토를 대표하는 명물 요리죠. 니신소바를 시켰습니다. 청어 올라간 소바죠. 내륙지방인 교토의 특성에 맞춰 다시마 국물에 해메밀 소바, 조미간장에 절인 청어를 올려주는 요리입니다. 담백하면서도 은은한 단맛, 겨울에 잘 어울리는 한 그릇입니다. 뜨끈한 국물 들어가니 노곤노곤. 하지만 소바로 배가 찰 제가 아니죠. 교토 1위 라멘집 혼케 다이이치 아사히 본점에 도전했습니다. 기찻길 옆 골목에 있는데도요. 와, 늦은 밤까지 40분 대기. 타베로그에서 몇 년째 1위 했고 작년엔 2위를 했대요. 그만큼 로컬들이 애정하는 라멘 가게입니다. 추우니 사케 한 잔, 아츠캉이 아니라서 실망했어요. 시그니처 특제 라멘. 돈코츠 국물에 간장을 넣어서 진하고 짭조름한 맛이 특징입니다. 몇몇 외국인이 짜다고 별점 테러 했더라고요. 근데 로컬 스타일이 이러니까 존중하며 음미해봅니다. 간간하긴 해도 풍미가 좋아요. 양도 많아서 든든하고요. 최고의 야식입니다.
장장 12년에 걸친 보수공사가 끝났대요. 기요미즈데라 청수사도 다녀왔습니다. 관광객들 들이닥치기 전 7시 반에 출발했어요. 일찍 깨어나는 교토, 아침이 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제가 처음 교토 왔을 때부터 늘 공사 중이던 청수사. 와, 드디어 완공되다니. 때마침 하늘도 맑았습니다. 일찍부터 참배객들이 하나둘 발걸음, 한적한 경내를 거닐면서 생각을 정리하기 좋았습니다. 오미쿠지도 하나 하고 향불도 하나 피우고 기도도 올리고 토끼 그림 애마도 하나 걸고요. 그리고 청수사의 하이라이트죠. 관세음보살을 위한 부타이에 다다릅니다. 산기슭에 있어서 교토 타워까지 내려다 보입니다. 못을 하나도 쓰지 않았다는 본당 테라스도 자태를 드러내고 노송나무 껍질을 켜켜이 쌓은 특유의 지붕도 볼 수 있었으며 멀리 3층 탑도 보이네요. 건강사랑 학문 상징한다는 너무 유명한 세 갈래 물. 오랜 세월 굳건히 자리를 지켜온 유적은 특유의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식상하지만 간만이니까 산넨자카 니넨자카도 산책하듯이 걸어내려가 봅니다. 9시 전엔 연곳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명물 스타벅스 컨셉 스토어 중 하나인 니넨자카 스타벅스로 향했습니다. 100년 된 과학을 활용해서 만든 골방 같은 아지트 같은 분위기. 몸 좀 녹인 후에 야사카의 탑까지 구경하고 나서요. 마지막으로 먹방하러 이동했습니다. 역시 타베로그 선정 교토 1위 우동집, 미슐랭 빕구르망이죠. 야마모토 멘조입니다. 예약 안 했더니 입국 컷 당했어요.
무조건 예약을 하세요.
대신 포장은 된대요. 요카타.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라고 하시는 걸까요? 하하하. 우엉튀김 몇 개 올라간 아주 심플한 붓카케 우동. 쯔유랑 생강파 얹어 먹으면 끝. 이 간단한 게 어찌나 맛있던지. 일단 면이 정말 정말 쫄깃했어요. 거의 떡에 가까운 쫄깃함. 고령자들은 2인 1조로 먹어야 안전할 듯한 탱글함입니다. 슴슴한 쯔유에 몰캉한 우엉튀김까지 정갈하고 깔끔한 맛이 진짜 일품입니다. 찐 마지막 먹방은 나나스 아이스크림. 안 달고 진한 녹차 맛이 매력적이에요.
여전해서 새로워서 반갑고 기뻤던 교토. 1박 2일을 마무리하고 오사카로 넘어갑니다. 다음 2023 오사카 편도 기대해주세요.